우리 지구환경과학과에서는 일반적으로 공부를 하는 것이 지질과학과 관련된 학문의 여러 분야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주로 이제 지구를 구성하는 암석, 광물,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자원, 그 다음에 이제 옛날에 만들어졌던 화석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를 다루고, 또한 이제 지구의 내부 구조나 물리적인 특성, 또 화학적인 특성 이런 걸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제 경주 지진과 포항 지진이 발생을 하면서 지진이 왜 발생하는지, 지진의 원인과 그에 관련된 이제 특히 활성단층에 대한 그런 관심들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진이 어떻게 발생하고 왜 발생하는지 이런 연구들을 이제 저희 학과에서 하고 있고요. 또 그것이 관련된 그러면 왜 어떤 원인에 무슨 단층과 관련해서 일어나느냐, 그럼 또 활성단층은 뭐냐, 왜 활성단층에서 지진이 발생하냐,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 과에서 학과에서 주로 공부하는 내용이고요. 최근에 이제 학생들뿐만 아니라 국가에서 여러 가지 사업을 통해서 이런 연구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진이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 그 지진파의 특성을 이제 분석하는 연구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발생한 지진들이 어떤 양상의 종류의 이제 단층에서 발생하는지, 그 다음에 거기에 발생하는 지진재해의 특성이 어떠한지 이제 그런 것들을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와 수반되어서 그러면 우리가 이런 지진의 재해를 예측하고 앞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것을 발생시키는 활성 단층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활성 단층을 이제 연구를 하는데, 그 활성 단층을 연구하는 것은 여러 가지 굉장히 복합적인 학문의 분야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고지진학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이제 주로 이제 원격 탐사를 통해서 이제 그 선형으로 나타나는 그런 단층의 가능성 있는 걸 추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야외에 가서 그런 단층이 정말 존재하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단층이 존재한다 그러면 그것이 활성인지 아닌지를 밝히기 위해서 우리가 트렌치라는 작업을 통해서 땅을 파서 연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몇 번 일어났는지, 얼마나 자주 일어났었는지, 얼마나 큰 규모로 지진이 발생했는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시대를 알기, 언제 발생했는지 시대를 알기 위해서는 연대 측정을 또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활성 단층을 밝히고 그것이 어디다 분포하고 있는지 우리가 그런 걸 알게 되면 거기서 발생하는 지진의 규모에 따라서 우리가 내진 설계를 할 수가 있겠죠. 특히나 원자력 발전소 같은 거는 어느 정도 규모의 지진에 맞게 내진 설계를 할 것인지 이제 그런 거를 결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국민의 안전과 지진재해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연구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